모현 어린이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을 정말 많이 기다렸지요. 2024년 3월 4일 우리 반 담임 선생님과 친구들을 처음 만난 그날부터 종업식을 하는 오늘까지 너무너무 잘해준 우리 이리 모현초등학교 어린이들이 푸른 뱀의 해인 올해도 더욱 건강하고 행복하길 바라며 오늘 종업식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국민의례가 있겠습니다. 학생들은 모두 자리에서 일어서 정면의 국기를 향해 서주시기 바랍니다. 국기에 대하여 경례! 바로 자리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2025학년도 전교학생자치회 임원에게 당선증 전달이 있겠습니다. 전교학생자치회 회장 5학년 6반 김시원.
당선증 제5학년 6반 성명 김시원. 위 학생은 2025학년도 학생자치회 임원 선거에서 전교회장으로 당선되었으므로 당선증을 드립니다. 2025년 1월 3일 1위 모현초등학교 선거관리위원회 대신 읽었습니다. 인사하고 끼고 돌아서 나가세요.
전교학생자치회 부회장 5학년 3반 백성아.
당선증 제5학년 3반 성명 백서아. 위 학생은 2025학년도 학생자치회 임원 선거에서 전교 부회장으로 당선되었으므로 당선증을 드립니다. 2025년 1월 3일 1위 모현초등학교 선거관리위원회 대신 읽었습니다.
전교 학생 자치회 부회장 4학년 6반 김시완.
당선증 제4학년 6반 성명 김시완. 위 학생은 2025학년도 학생자치회 임원 선거에서 전교 부회장으로 당선되었으므로 당선증을 드립니다. 2025년 1월 3일 1위 모현초등학교 선거관리위원회 대신 읽었습니다.
다음은 한 학년을 마무리하는 여러분께 교장 선생님께서 축하와 격려의 말씀을 하시겠습니다. 차렷, 교장 선생님께 인사.
모현 어린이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아침에 학교 올 때 기분이 참 좋았죠? 길고 길었던 2학기를 마치고 오늘 여러분 방학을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참 이상하죠? 겨울 방학식이 아니라 종업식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종업식은 수업을, 공부를 마치는 날이라는 뜻입니다. 2학기 동안 열심히 공부하고 선생님과 함께 바르게 생활해 주어서 한 건의 안전사고와 큰 일 없이 잘 지내준 여러분과 선생님을 모두 칭찬하고 존경합니다. 다 함께 옆에 있는 친구에게 방학을 축하해 이렇게 인사해 주기 바랍니다. 시작! 방학을 축하해, 방학을 축하해. 그리고 선생님께도 손하트 한번 날려볼까요? 이따 선생님께 인사드리는 시간이 있으니까 지금은 최대한 밝게 환하게 웃으며 선생님 사랑합니다 이렇게 외쳐주세요. 하나, 둘, 셋. 선생님 사랑합니다. 네. 여러분, 겨울방학이 시작되었습니다. 3월 초 개학할 때까지 여러분에게는 긴 시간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놀고 먹고 자고 신나게 장난치고 와야 할까요? 겨울방학에 지켜야 할 일을 세 가지로 정해보았습니다. 함께 읽어가면서 살펴보겠습니다. 첫째, 함께 읽습니다. 시작! 매일 조금씩 꾸준히 책 읽기.
우리 학교에는 재미있고 즐거운 전통이 있습니다. 방학 때마다 독서 습관 챌린지를 합니다. 방학식에 나눠주는 종이, 표를 잘 읽어보고 책을 읽은 후 2월 19일에서 21일 사이에 우리 학교 도서관에 제출하면 상품을 받을 수 있습니다. 다시 1번 읽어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시작! 매일 조금씩 꾸준히 책 읽기. 2번 읽겠습니다. 시작! 건강하고 안전하게 생활하기. 규칙적인 생활, 운동, 안전한 놀이하기. 여러분이 방학 동안에 자칫하면 게을러지고 늦잠 자고 먹지 않아야 될 시간에 먹거나 먹어야 될 시간에 먹지 않고 운동하지 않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다음 학년도 3월부터 아프거나 감염병에 걸리기 쉽습니다. 개인 위생을 철저히 한 상태로 규칙적인 운동도 해주기 바랍니다. 한 가지 약속할 것은 개인형 이동장치나 자전거, 킥보드 등등 바퀴가 달린 것을 함부로 타거나 가지 않아야 할 곳에 가는 등 위험한 놀이는 하지 않아야 합니다. 안전한 놀이 해주기 바랍니다. 2번 다시 읽겠습니다. 시작! 건강하고 안전하게 생활하기. 규칙적인 생활, 운동, 안전한 놀이하기. 3번 읽겠습니다. 시작! 스마트폰 사용 규칙 지키기. 스스로 품격 지키기. 디지털 예절 지키기. 방학이 되면 오전에 수업 받고 약 2시 40분까지 이어지던 수업이 멈추기 때문에 여러분을 스마트폰에 과몰입할 수 있습니다. 재미있는 유튜브 쇼츠나 릴스, SNS 많이 볼 수 있는 시간이 늘어나는데 마냥 좋은 걸까요? 그런 것들은 여러분의 집중력을 방해하고 책을 읽거나 깊이 생각할 수 있는 뇌의 기능을 정지시킬 수도 있습니다. 스스로 품격을 지키고 SNS 대화나 DM으로 다른 친구에게 모욕을 주거나 창피를 주는 행위 모두 처벌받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방학 동안에도 1위 모현초등학교 학생입니다. 특히 오늘 졸업식을 하는 6학년 학생들도 2월 28일까지는 1위 모현초등학교 학생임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방학 동안 이 세 가지 약속을 잘 지키고 즐겁게 생활해서 3월 4일 개학식에는 키도 훌쩍 크고 몸도 마음도 건강한 모습으로 다시 만나기를 바랍니다. 모현초 어린이들 2학기 동안 너무너무 수고했습니다. 감사합니다.
1년 동안 우리를 위해 애써주신 담임 선생님께도 감사의 인사를 드리길 바랍니다. 다 같이 땡땡땡 선생님 감사합니다 라고 말해볼까요? 전체 차렷 담임 선생님께 인사.
우리 모현 어린이들 안전하고 건강한 겨울방학을 보내고 2025년 3월 4일 우리 건강한 모습으로 다시 만나길 바랍니다. 이상으로 2024학년도 종업식을 마치겠습니다.
5, 6학년 바로 얘기해 주세요.
지금부터 5, 6학년은 방송을 계속 시청해주시고 나머지 학년은 방송을 꺼주시기 바랍니다. 지난 12월 23일 있었던 우리 학교에 놀러온 천재 친구들 음악 감상문 우수화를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